분위기 죽이네. 에? 아이고, 음악 소리도 들려오고. 어?
우리 애터미 분들 보고 계시대요.
애터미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대단히 반갑습니다. 화이팅!
<laughs> 네.
아이고, 좋네요.
네네네.
아이고, 음악 소리가 들리니까 참 좋다.
네네.
아이고, 음악 소리 꺼도 돼요. <laughs> 얘기 좀 하려고 하니까.
네. 어떤 얘기 하시겠습니까?
아이고, 생각난다.
어떤 생각요?
연애할 때 그때는 참 좋았는데 그 새끼가
아, 욕하지 마세요.
나한테 미쳐가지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리를 치고 하늘에 별을 따준다나 너 한다나, 어? 이 새끼야.
자, 욕 좀 하지 마세요.
아이고, 나자다다라 자티는 죽는다 이 새끼야 이러고 놀았다니까요. <laughs> 세상에 있잖아요. 그날도 이랬어요. 분위기가 참 좋았어.
어떤 날요?
프로포즈. 나 프로포즈 받은 여자요. 받아봤냐? <laughs> 눈을 감으래.
예.
감았다.
예.
눈을 뜨래.
예.
떴어.
그런데요.
눈을 딱 뜨니까 내 손가락에 반지가 들어와 있더라. 다이아 반지래.
그래요?
가짜더라. 야, 이 새끼야! <laughs> 지금부터 그냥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썩어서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아이고, 나하고 결혼만 해준다면은 자기가 그냥 아주 손에 물 한 방울 안 놓치겠다고 약속을 하더니 지금도 약속을 지켰대.
예.
지는 고무장갑 사줬대.
어떻게 해요?
아직도 쓰고 있다 이 새끼야. 자자자. 아주 질긴 걸 사줘가지고 타이어로 만들었냐. 너하고 똑같이 질기다. 떨어져라 찢어져라 이 새끼야.
자, 예, 욕 좀 하지 마시고요. 예.
아이고, 그러는 데가 생각이 나네요. 내가 남자하고 살아보니까 남자는 두 가지요.
네. 뭔데요?
애 아니면 개.
자, 무슨 말씀을?
아, 진짜야? 웃지 마세요. 내 속을 알아요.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데.
자, 네네.
집에 들어오면 애가 돼요. 이것저 저것저 이것저 저것저 이것저 저것저 답죠. 목숨 걸었냐? 리노콘조 전세 냈냐 이 새끼야.
안 주면
술만 처먹으면 개가 돼요. 남자를 부를 때는 에게 이렇게 불러야 돼요. 에게
하지 마세요.
에게. 하여튼 이렇게 웃음이 넘쳐나고, 분위기도 이렇게 좋고, 이럴 때는요 노래가 하나 딱 생각나.
네. 네. 어떤 노래가 생각납니까?
사랑하는 이 있기에 가슴 뜨거운 우리 지난 세월 그리던 내 꿈의 터전 애터미.
<laughs> 그 애터미 사가 같은데요?
맞아! 애터미 사가요. 이 사가가요 그냥 된 게 아니라는 거 알아요? 그냥 된 것 같아요? 이 사가 안에는 우리 애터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다 담겨 있어요. 이 애터미 사가 안에는요 여러분들을 향한 우리 회장님, 우리 회장님의 열정과 회장님의 사랑과 회장님의 진심이 이 노래에 담겨 있단 말이야.
네.
여러분, 다른 거는 몰라도, 예? 회장님의 열정과 진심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회장님의 진심에 네.
박수! 우리가 그냥 되냐고?
아유, 맞습니다.
우리 회장님 여러분 알다시피, 음치요.
네.
음치에다가 닥치요. 음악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인데 우리 애터미를 세울 때 노래가 있으면 좋겠다, 우리 애터미가 노래가 있으면 행복하겠다, 이 생각으로 만든 거라고요. 어떻게 된지 알아?
뭘요?
이 회장님이 가사를 잔뜩 써가지고 작곡자를 찾아갔대.
음악을 만들려고요?
그런데 이 작곡자가 가사를 보더니 뒤로 넘어졌어.
왜요?
너무 많이 써와가지고, 아이고 세상에 놀라도 놀라도 그렇게 놀을 수가 있어. 그런 분이요.
네.
작곡자가 답답해가지고 음표 밑에다가 동그라미를 쳐줬대.
음표 밑에
여기에 맞게 가사를 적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이 사가요. 우리 회장님이 이렇게 이렇게 열정이 많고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네, 아이고.
아이고 사랑합니다.
이 노래 중에서 제일 가슴에 와 닿는 노래가 어떤 부분이세요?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하는 곳, 믿음에 굳게 서서 겸손히 섬기며 사는 곳. 이거!
오, 이 부분이 가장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여러분들은 육신만 가진 게 아니고 영혼도 있다는 것을 회장님이 아시고요, 이 가사를 썼어요. 당신들은 좋겠다.
왜요?
영혼이 있잖아. 에이씨, <laughs> 나는 없어요. 당신들은 좋겠다. 천국 가니까. 나는 어디 가냐? 에이씨, 가당 속이나 들어가야지.
예. 그리고 생각을 경영하는 곳,
인생 시나리오를 쓰라는 말 아니여. 회장님이 맨날 그 소리 하잖아. 생각을 좀 하고 살라고. 아직도 안 썼어요. 날 좀 잘 들어라. <laughs> 나를 좀 들어야지.
믿음에 굳게 서서.
여러분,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더라도 그거는 완전한 성공이 아니라고 회장님이 말씀하잖아요. 완전한 성공은 믿음과 함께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
그래서 이 가사가 나온 거야.
네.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어도요, 반쪽짜리 성공이야. 믿음 안에서 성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셨다는 거, 그것을 믿는 믿음과 함께 성공하는 애터미가 될 줄
빨리 하세요.
믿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너무 세게 지금 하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우리 회장님이 워낙 세게 해가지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세게 깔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이제는 좀 쉬세요. 제가 다 할게요. <laughs> 내가 이제 세게 할 거야.
아, 잠깐만요. 아이고, 우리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그렇지.
이 좋은 구절은 영어로 한번 해주세요.
미쳤냐?
못할 줄 알았어? Where we cherish the spirit and create our vision. 잘했냐?
<laughs> 계속 이어서 중국어로.
죽을래? 为这坚定的信念，坚定的记忆 되냐?
이태리어.
야, 이 새끼야! 조용해! 적당히 하라고! 나 인형이다! 아이고, 참말로, 어? 이거 적당히 해.
네, 알았습니다. 네. 아, 우리 오늘 이 애터미 분들이 다 계시니까 예, 노래라도 한번 다 같이 불렀으면 참 좋겠습니다.
노래할까? 한번 부를까요? 아, 진짜로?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한마디만 딱 하시고 노래 한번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네 돈 안에서 성공하는 우리 애터미, 네 돈 안에서 정말로 행복해하는 우리 애터미, 아자 아자 아자, 힘내세요.
네, 애터미의 마음과 생각이 담겨있는 사가,
박수 치면서,
박수 치면서
박수 치세요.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나 여기 그대 함께 사랑으로 노래하리라.
나 여기
박수!
애터미
화이팅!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박수하면서 힘차게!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하는 것, 믿음에 굳게 서서 겸손히 섬기며
우리 소중한 사랑의 꿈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나 여기 그대 함께 사랑으로 노래하리라. 나 여기
여기 그대 함께 사랑으로 노래하리라.
노래하리라. 박수! 힘내세요.